안녕하세요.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 첫 번째 책 벨지카 신앙고백서 삼십사 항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삼십사 항에서 다루는 주제는 거룩한 세례에 관한 건데요. 여러분 책이 있으시면 여러분의 책, 예, 벨지카 신앙고백서 이 책인데요. 이 책의 오백오십구 페이지부터가 전체 내용이고, 오늘은 우리가 오백육십일 페이지에 너무 너무 기니까 보고요. 그 다음에 파, 예, 여덟 번째는 오백팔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함께 오백육십일 페이지로 여러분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백육십일 페이지입니다. 하도 길어서 예, 오 번부터 보기로 합니다. 아, 사 번부터 예, 사역자 측은 성례와 가시적인 것을 집행할 뿐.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 이 부분은 표징. 네. 우리 주님은 성례로 은사와 불가시적 은혜를 주시는 분이다. 표징된 것. 아주 중요하게 다루죠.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들을 충분히 이해하려면 우리가 지금 벨지카의 삼십삼 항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합니다. 삼십삼 항을 보셔야 지금 이 말에 대한 설명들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기독교 강요 사 권 십사 장 일반 성례, 이 같은 내용이거든요. 이거는 기독교 강요고, 기독, 칼빈의 기독교 강요, 이것은 이제 벨지카. 이 내용을 이제 보시면 이, 이 표징과 표징에 된 것을 충분히 이해하셔야 실제로 이 말씀의 의미를 그냥 읽으면 잘 모릅니다. 실제로 뭐, 어, 뭐 그렇네 이렇게 넘어가는데, 고백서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한 내용이 아니거든요. 자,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영의 모든 더럽고 불의한 것을 씻고, 네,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한다. 이거는 표징된 것을 지금 말하죠. 우리의 심정을 갱생시켜 모든 위로로 가득 차게 한다. 어, 우리에게 이거 첫 번째고요. 두 번째고요. 세 번째, 세례가 주는 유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부성적 선하심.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자세하게 살폈습니다만은 부성애라고 했고요. 부성애를 다른 말로는 접붙임이라고도 하고요. 선하심이라고도 하고요. 어, <laughs> 제가, 어, 제가 자판을 보는 것이 아니고 제가 지금 어, 여러분 화면을 보면서 하니까 좀 여러분 이해하십시오. 에, 전능한 분, 이 성경에서는 전능하다라고 하지 않고 만군의 여호와여 이렇게 설명을 하는 같은 말입니다. 네. 에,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와 관련되어 있는, 자, 이런 전체적인 이 내용들을 지난 시간에도 제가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 꼭 지난 시간에 그 일곱 번째 강의를 참고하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으로 갑니다. 우리에게 새 사람을 입히고 자신의 모든 행위의 옷을 입고 있는 옛 사람을 벗긴다. 아, 다른 말로 한다면 난행, 고행이라고 어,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견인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성화 이렇게 라고 합니다. 저는 성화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저는 거룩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괄호 오 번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간절하게 영생을 얻으려는 모든 사람은 이 세례를 유일한 것으로 한 번만 받아야. 아, 사실상 기독교 강요 예, 사 권 네, 십오 장에서도 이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가 한번 예, 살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권 십오 장 사망 같아요. 예, 예, 사망, 예, 사망으로 가서 우리가 이 기독교 강요입니다. 사 권 십사 장 사망에도 하나님의 사역은 단번에 이루어지지만 이라고 하면서 단번에 드려지는 희생에 대한 설명으로 칼빈의 책을 통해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권 십오 장입니다. 사 권 십오 장 사망 구백구십팔 페이지. 예, 여기에 책이죠. 자, 한번 봅니다. 세례가 과거에 관련된 것에만 베풀어진다고 상상하기에 세례 후 비교하는 것에 대해 세례를 완전히 무, 무능력한 것처럼 여겨 소위 다른 성례로 속죄의 새로운 구조책을 찾아야만 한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세례를 받는 순간에 전생애를 위해 단번에 씻어지고 청결해졌다고 봐야 합니다. 왜 단번이라는 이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까요? 영원에서 이루어지니까 그래요, 여러분. 영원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번이라는 것이죠. 단번에 그리스도께서 희생제물이 되셨다. 히브리서에도 아주 강조하고 있는 것도 어, 영원에서 이루어진, 이게 완료형입니다. 과거가 아니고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단번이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단번이라는 말에는 항상 영원이라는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에 빠질 때마다 세례에 대한 기억을 되살리고 우리의 마음을 강화시켜야 한다. 왜요? 이 세례가 하나의 무엇이 될까요? 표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의 청결이 우리에게 제한되고 항상 힘을 발하여 어떤 오점에도 전밀되지 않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 부분에서 좀 더 이제 앞부분은 아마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또 동일하게 이제 예, 메시지를 선언하고 약속하는 것 정결의 수단이 또 뿌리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죄 용서 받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 항으로 이제 가보면은 여기 보면은 세례가 아주 중요한 말을 하죠. 예, 배지와 표지와 기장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스도가 나의 죄, 십자가상에서 죽으시는 것을 통해 나를 위하여 어, 중보기도하시고 나의 죄를 사셨다는 하나의 표징이거든요. 십자가는 하나의 표징이에요. 예, 그 모든 것을 이제 한 함축한 단어로 우리가 보혈이라는 단어를 이제 우리가 사용하죠. 자, 어, 제가 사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렸고요. 자, 그럼 우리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본문으로 왔습니다. 이제 그 배경에서 이 말이 나왔다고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이 세상에서 반복하고 계속 이루어 가야 한다. 우리는 그렇죠. 하나님의 사역은 왜 단번이라고 그러죠? 영원하기 때문에요. 우리는 반복할 수밖에 없죠. 왜요? 우리는 시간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역과 이제 이것을 헷갈리면 안 돼요.
<laughs> 우리가 단번이고 하나님은 늘 반복한다. 이런 식, 여러분 이 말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이 정말 황당한 자세입니다. 이런 자세를 어, 저는 단적으로 아르미니우스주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역과 효력은 영원하고 불변하지만 우리는 사역의 혜택을 보고 지속해서 격렬한 노력을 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믿음의 증거를 쌓아가야 한다. 우리는 항상 이렇게 갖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노력과 선행의 사역을 성취하거나 완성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자세를 가졌다면 이것은 아르미니우스주의예요. 아르미니안이에요. 완성은 하나님 편에서 이루어진 것이고 그 증거를 우리 편에서 해야 할 것이다. 그 증거는. 그렇다면 성급한 논리로 세례 역시 단번에 행해지는 것이 불가능하고 여러 차례 행하면서 은혜의 수단의 역할을 해야 할 것이라고 말하기 쉬울 것이다. 아, 그러면 세례 계속 받아야 되겠네. <laughs> 표정입니다. 여러분. 이런 논리적 주장은 세례의 의미를 어설프게 파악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불상사이다. 하나님의 사역이 단번이라고 고백하는 이유는 그분에게는 무엇이든 언제든 어디서든 현재이기 때문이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죠. 이것은 시간에 갇혀 과거와 미래의 과거와 미래, 그렇죠. 원인과 결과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현재에 계시기 때문에 불변하고 영원하고 시간에 있기 때문에 변하고, 예, 현재이기 때문에, 예, 예, 시간에 있기 때문에, 예, 변하고 반복한다. 그래서 그리스, 그분의 구속사역을 단번에 드린 것이라고 고백하는 이십일 항. 이십일 항이 이제 오직 그리스도 또 대제사장에 대한 고백이죠. 그리고 하이델베르그 삼십일 문, 예, 그리고 육십육 문, 육십칠 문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한번 하나씩 한번 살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이델베르그입니다. 삼십일 문인데요. 한번 볼까요? 그분은 왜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리나? 왜 그리스도라고 불리나? 이렇게 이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임명받고 성령 하나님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우리의 대제사장, 대선지자와 대교리가 되시는데, 그분은 우리의 구속에 관해 하나님의 비밀적 합의와 의지를 우리에게 완전히 계시한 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인데요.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이 되시는데 그분은 자신의 몸을 어떻게 해요? 단번에 one sacrifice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구속했고 우리를 위해 아버지께 지속해서 지속해서 중재하고 영원에서 하시니까 변하지 않죠. 그래서 영원히 중재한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러면 육십육 문으로 또 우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례는 무엇인가? 육십육 문인데 하이델베르크요. 성례는 다음과 같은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제 성례, 일반 성례를 말하는 거죠. 일반 성례. 에, 거룩하고 가시적인 표징. 자, 표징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성례를 사용하여 우리에게 복음의 약속을 더 충분하게 선언하고 보증하기 위함이다. 자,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드린, 단번에 one sacrifice of Christ, 무상으로 우리에게 베푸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십칠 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말씀과 성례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유일한 근거로서 십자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로 우리 믿음을 이끌기 위해 제정되고 정해졌나? 십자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로? 예, 정말 그렇다. 성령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성례로 확신, 네, 확신시키기에 우리의 구원의 전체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상에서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드린 희생제물에 의존하게 된다. 이 단번에 one 또는 once 또는 once for all 이렇게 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사역이 단번이라고 하는 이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다 살폈습니다. 완전함과 영원한, 자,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예, 우리가 단번이라는 이 말을 쓰는 것은 현재이기 때문이고 영원하기 때문인데 그 효력이 영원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죄용수도 완전하고 영원하다. 그런데 단번이라는 숫자를 단정하면 아, 로만 카톨릭이 미사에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반복해서 드리는 거잖아요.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단번이란 영원을 의미하지 숫자가 아니다. 이렇게 착각하면 우상숭배로 이미 미끄러진 것이다. 그리스도의 신성만 아니라 인성을 지닌 영원한 중보자를 부인하는 것이다. 에, 우리가 여기서 좀 어, 유의해야 되는 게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이제 중보자, 중보자를 이제 의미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을 때도 신성과 인성을 분리되지 않았어요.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영이 떠난 거죠. 예. 어떻게 신성과 인성이 연합되어 있을까요? 이것을 우리는 위격의 연합이라고 그래요. 연합이라고 그래요. 예. 성부, 성자, 성령, 참 이런 말을 정말, 아니 이런 말이란다. 이 표현 자체가 참 오해를 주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 결합이 아닙니다. combination이 아니라 세트가 아니라 연합은 위격의 연합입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아버지고 전체가 아들이고 전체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말을 조금 이렇게 각도를 조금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아, 하나님 아버지가 십자가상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 이런 성부 고난설 쪽으로 갈 수 있고, 어, 내가, 어, 내가 곧 다시 오마라고 하실 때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거다. 그러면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 구약 시대는 성부 하나님, 그리고 지금은 성령님이다. 그래서 성령님으로 역사한다. 그러면 성부 성자는 이제 성령님으로 화해졌다. 이렇게 되면 또 양태론자. 그러면 설명, 이 언어의 이제 이 참 제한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만은, 이걸 이제 어떻든 풀어서 이제 해보면 이런 거죠. 성부 하나님이 영원히 계세요. 성자 하나님도 영원히 계세요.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이것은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 사역이 우리에게 그렇게 드러난다는 것이지, 성부 하나님이 뒷짐지고 있다거나 성, 어, 하나님의 아들이 뒷짐을 짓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에, 어, 하나의 본질, 즉 동일 본질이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세요. 성령 받으라, 성령 충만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이지 인간이 그렇게 흉내내면 안 돼요.
네, 뭐 좀 더 자세한 이 이야기를 하면 이제 진도가 안 나가서 이제 삼위일체 설명할 때 충분히 했다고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예, 벨지카 예, 팔 장부터 시작, 아, 팔 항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 십일 항까지 충분히 한번 읽으시면 삼위일체와 관계에서 구별된 하나님. 그래서 저는 삼위일체라는 말보다도 삼위동질이라고 하는 이 말을 제가 더 선호하는 이유도 그 때문이에요. 자, 아무튼 그 자세한 것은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세례의 참된 의미를 파악하는 데 긴 여행을 했다. 단순히 세례를 의식으로만, 세리머니죠, 수행한다면 구약 성경 시대의 율법 의식 체계로 돌아가고, 어, 단순히 은혜를 받는, 은혜를 돕는 수단으로 여긴다면 말씀적 복음을 무시하게 된다. 혹자는 성례와 성찬을 이제 이 돌아간다는 이 말이 이제 결국은 표징에만 이제 관심을 갖는 것이요. 그러니까 그죠? 표징된 것은 좀 관심이 별로 없어요. 세례가 단회적인 것처럼 성찬도 그렇다고 착각합니다. 전자는 중생과 관련되어 있고요. 세례죠. 예, 그리스도께 접붙임 되는 거죠. 표징입니다. 도증입니다. 단회적이지만 후자는 성찬입니다. 영적 자인분이기 때문에 늘 먹어야 한다. 출생이고 성장이다. 전적이고 전적인 하나님의 사역이다. 그래서 우리가 칭의라고 할 수 있고 구약의 사역, 그 사역의 혜택을 수용하는 자의 삶을 의미한다라고 하니까 거룩함을 이제 말하는 거겠죠. 이렇게 이제 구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확신하건대 여러분들은 지금 개혁신앙의 맛을 보고 있다. 그렇게 봅니다. 이런 분별 없는 세례가 성례인이 반복하면 좋겠다고 여기면 큰 오산이다. 그것은 인간적인 측면일 뿐이다. 세례의 의미로 제대로 알고 믿음이 성숙해졌을 때 받아야 되겠다고 한다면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면에서 세례의 성례는 단회적이어야 한다고 우리는 고백한다. 그 이유는 세례의 효과가 의식이 집행될 때마다 나타나는 것이라 올바로 사용될 때에 나타난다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요 부분을 잠깐만요. 예, 좀, 어, 좀 더 하고 싶은데 여기 육을 또 한 세트로 공부를 해야 될 게서 오늘 좀 여기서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백팔십사 페이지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 것을 약속드리고 남은 시간 행복하십시오.